엄마는?
어, 사자. 아, 아빠는 호랑이, 엄마는 사자. 엄마 호랑이, 아빠 호랑이.
엄마는 긴, 아빠는 긴.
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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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니까.
엄마는 독수리.
응.
독수리가 잡아먹는 거 좋아하면 엄마도 똑같은 사람을 혼내기 때문에.
응. 응.
일단 어머니는 북극곰을 좀 닮은 것 같고요. 아빠는 골든 리트리버를 닮은 것 같아요.
엄마는 고양이, 아빠는 사자의 고양이 머리를 닮아서 아빠는 힘이 세서요. 아빠는 사자 같고 엄마는 기린 같습니다. 엄마는 목이 길기 때문입니다.
호랑이 토끼입니다.
호랑이띠 토끼띠여서요?
네.
엄마는 고양이, 아빠는 사자입니다.
달팽이입니다. 달팽이처럼 비 오는 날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엄마 수컷사자입니다. 수컷사자의 갈기처럼 머리카락이 많고 길기 때문입니다.
엄마는 고양이다. 엄마는 기분 좋을 때는 착한데 기분 나쁘면 고양이처럼 급발진.
엄마는 토끼고 아빠는 쥐.
저희 아빠가 닮은 동물은 두꺼비입니다.
엄마는 앙카이진 강아지를 닮았고요. 아빠는 순한 강아지를 닮았습니다.
아빠는 강아지를 닮았고 엄마는 고양이를 닮았습니다.
엄마는 뱀이요.
왜?
엄마는 뱀처럼 빠르기 때문입니다. 아빠는 돼지입니다.
왜? 왜?
아빠는 몸집이 크기 때문입니다.
태양을 가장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마음이 편해지는 기분이.
저희 엄마는 그 아이들을 돌보는 걸 좋아하고요. 아빠는 조정하는 걸 좋아합니다.
트로트 가수들의 노래를 듣는 것을 가장 좋아하십니다.
엄마는 맛동산이라는 과자와 짱구를, 짱구라는 과자를 좋아합니다. 아빠는 어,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해요.
엄마 양배추 줘서 아빠 공부.
엄마는 커피.
아빠가 좋아하는 것은 게임입니다. 우리 엄마 좋아하는 것은 자는 것입니다.
엄마는 책, 아빠는 티비입니다.
우리
가족여행입니다.
저희 가족입니다.
우리 엄마는 새우깡이고요. 그리고 저고요. 우리 아빠는 녹차 아이스크림과 저를 좋아합니다.
저랑 누나입니다.
윤진이와 윤경이 사랑하고 우리의 보물이어서.
따스스그에서 어랑같이 놀고 놀고 신체가 타고
놀고 그네 타고
어린이집에 왔을 때 항상 친절하게 해줬고
음.
우리가 행복할 때까지 놀아주셨어요.
고민 상담을 잘 들어줬을 때 행복했습니다.
저희 아빠는 어떤 아이의 비행기가 지붕 위에 걸쳐져 있었는데 그거를 꺼내주셔서 자랑스러웠습니다.
엄마는 자전거를 조립해줘서
지금 음.
지금?
항상 자랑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무슨 일이 있을 때 달려와 주시는 게
저희 아빠가 아무리 힘들고 피곤해도 열심히 일하고
저희 엄마가 되어줘서 자랑스럽습니다.
언제나 엄마 아빠가 자랑스러워요.
저는 엄마 아빠가 늘 자랑스럽습니다. 언제나 저를 챙겨주시고 어, 그러시기 때문에.
엄마 아빠 저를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부모님께 효도를 할게요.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잘 사랑으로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하고 키워주고 먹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십육 년 동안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옆에서 도와줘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효도할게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낳아줘서 고맙고 잘 키워줘서 감사합니다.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리를 낳아주셔서 사랑으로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빠, 엄마.
항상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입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건강하고 행복하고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저희 부모님이 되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건강하시고 사랑해요.
엄마는 예쁘고 또 자랑스럽고 아빠는 멋지고 힘들어도 참아내고. 엄마, 아빠 사랑해요.